그 말이 많이 나오던데. <clears throat> 무섭습니다.
천원 펀치.
아우, 감사합니다. 전부 디즈니님 감, 뭐야, 만 원인데요? 아유, 만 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후원 감사합니다. 천 원이 아닌데요? 만 원 펀치하면 설마. 아닙니다. 위티어는 지금 서포터를 몰라나 좀 봐야겠다. 야, 야, 바드로만 한 사람은 뭐야? 솔라리, 의, 기맹 이렇게 다 가네 그냥 무조건. 솔랭 점수 올리기에는 저런 게 괜찮긴 한데 그냥 챔피언 몇 개만 해가지고 그거로 그냥 돌림판 하는 거임 계속. 근데 바드로만 한 건 좀 신기하긴 하다. 일단은 제라스 진이면은 푸시력 딸리기 때문에 초반에 좀 땡겨 먹다가 마이가 갱 다닐 수 있을 때부터 차원문으로 좀 하면 되긴 하는데, 아 근데 이번에 맵 바뀐 거로 차원문 하는 것 좀 연습해야 되긴 하겠다.
First Blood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쁘지 않고. 야, 슬쩍 봐. 신발 뭐가 이분? 헤르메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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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동신, 기동신, 쿨감신, 신속신 안 가네? 잘못 갔다. 오우 쉣. 마이 왜 유충 안 먹냐 근데? 야, 마이 왜 유충 루트로 안 가는 거야? 이건, 이건 좀 사고인데? 용이라도 먹으면 다행이긴 해. 진제라스인데 푸시권을 잃은 상태니까 이제 육 레벨? 육 레벨 때 궁난사 하는 거? 근데 우리가 육 레벨 먼저 찍고 먼저 찍고 그냥 얼려버리면 돼요. 진이든 제라스든 한 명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, 미친! 마이가 숨어서 죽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제 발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묻힌 억까당했다. 아, 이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Q를 못 맞췄다. 미안. 아, 그리고 시작이 내가 좀 빨랐어. 아펠리오스 오는 걸 기다렸어야 되는데. 기다렸다가 같이 시작했으면은 무난하게 잡았는데 리신이 여기 보였어가지고 빨리 하고 싶어서 했거든요. 조금 아쉽네.
더블 킬. 더블 킬.
Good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오냐? 제라스 스킬 샷부터 벌써 냄새가 나긴 한다는데. <laughs> 스턴을 막 날리는 게 뭔가에 겁먹었거나 좀 그런 게 냄새가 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전설의 출현.
Good. 편하다 편해. 야 이런 거 진, 야 바드 진작 할걸. 이런 쉣. 게임 너무 편한데? 내가 생각한 대로 다 돼가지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진작 천상계에서 볼걸. 뭐 하나 뭐로 점수 올리나 볼걸. 원딜을 못하면요? 못해도 할 게 있잖아요 내가 혼자서. 바드로 라인전까지 이긴다? 아, 답 없는 거예요. 못해도 정글러 갱 불러가지고 하면 되니까. 뭐 아크샨은 거의 트위치 됐네. 저 친구 그냥 잠입 게임이에요. <laughs> 문신으로 다녀 게임을. 아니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Good. 가는 거 맞아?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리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라비. 삼 라인 다 밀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감히 뚜벅이가 다 죽었네 애들. 억제기 두 개 밀죠. 왜 세렌 안 치나요 상대 선수? 뭐가 희망적인 거지?
제압되었습니다.
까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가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럴 거면 공대 나가. 나이스. 아 드디어 게임다운 게임을 해봤네.
소환사 게임
좋았어요. 바드 재밌는데? 물건인데요 이거? 바드 장점. 아, 선픽, 선픽해도 됨 내가. 상대 뭘 나오든 어차피 힘들어서 그냥 아무거나 한다는 마인드. 아니, 얘 전전판 마인가? 유충을 많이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. 아까도 그렇고. 비슷한 사람들 만나는구만.
이건 뭐 내가 가도 안 되겠다.
제압되었습니다.
형님! 뭐 하시는 거죠? <laughs> 야! 아, 니코궁이 너무 아쉬운데? 약간 본인 플래시가 있는 것처럼 썼어요, 궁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허리가 좀 부실한데? 이거? 아, 진짜 거짓말 하지 마. 죽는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. 맛이 없네, 바루스장. <laughs> 바루스 맛이 좀 없네. 이거 우리 top 아닌가요? 사일러스 여기 있죠? 아, 미드가 맛이가 없네. 잠깐만. 아니, 우리 허리 디스크 왔어요. 정글로 가자, 이거는. 정글 bottom으로 가자, 정글 bottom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야, 씨, 야, 판테온 어디 갔어? 온다고 했잖아요, 판테온. 어? 아니, 씨. 배신당했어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이 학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믿음에 배신당했다. 판테온이 오긴 왔네. <laughs> 계열받아. 왜 저 판테온이 오냐? 아, 개짜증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트리플 킬. 마무리.
좋았다. 야, 니코궁 잘 들어갔다 이번에. 한 건 했네 이연. 이건 뭐야? 아, 오만. 어, 저게, 저게, 저게 장식돼요? 신기하네. 마이 없는 데서 하면 좀 안 그래? 안, 그, 안 그래? 좀 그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트리플 킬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텔 타라고! 이런, 야이! 야이 바보야! 텔 타 좀! 텔 안 타는 거 보세요, 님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나 저 바보야. 아니, 텔 왜 안 타? 빼! 그럼 저마 들어.
게임.
아, 답답해 죽겠네. 와서 그냥 텔 벗기면 됐잖아. 좋았다. 이 칭찬은 줘야 되는데, 솔직히. 일단 진은 제가 따놨어요. 오케이. 아, 두 개 good. 이거거든. 진짜 두 개만 주네, 계열받게. 까비.